이천십육 년 일월 십일, 바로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히 기업의 주가나 실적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지난 오 년여간 와신상담하며 칼을 갈아온 한 거인의 복수극이자 전 세계 기술 패권의 지도가 뒤집히는 거대한 전쟁의 서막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겪었던 그 뼈아픈 수모들을 말이죠. 발열 논란, 수율 문제, 그리고 무엇보다 믿었던 우방이었던 퀄컴과 엔비디아 같은 빅테크 고객사들이 줄지어 경쟁사인 대만의 티에스엠씨로 떠나버렸던 그 암흑기 말입니다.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삼성은 끝났다. 파운드리에서 티에스엠씨를 따라잡는 건 불가능하다. 기술 격차는 벌어졌고 삼성은 만년 이 등, 아니 이제 인텔에게도 쫓기는 신세가 될 것이다. 온갖 비관론이 쏟아졌고 주가는 곤두박질 쳤습니다. 삼성 내부에서도 위기감이 감돌았죠. 그런데 바로 어제 이천육 년 일월 구일 전 세계 반도체 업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소식이 타전되었습니다. 그동안 티에스엠씨의 콘크리트 같은 독점 체제에 갇혀있던 모바일 칩의 제왕 퀄컴이 차세대 이 나노 공정칩 생산을 위해 다시 삼성전자의 손을 잡았다는 소식입니다. 무려 오 년 만에 귀환. 도대체 지난 오 년 동안 물밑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절대 무너지지 않을 것 같았던 티에스엠씨의 아성에는 어떤 균열이 생긴 걸까요? 그리고 삼성전자가 사활을 걸고 준비했다는 비장의 무기, 이 나노 공정과 GAA 기술은 과연 판을 어떻게 뒤집고 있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어제 터진 이 뜨거운 뉴스를 중심으로 삼성과 티에스엠씨 그리고 퀄컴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총성 없는 반도체 삼국지의 내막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먼저 시계를 조금만 뒤로 돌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건의 맥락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삼성전자가 겪어야 했던 그 굴욕의 시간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초반 삼성 파운드리는 그야말로 사면초가였습니다. 야심차게 내놓았던 사 나노, 오 나노 공정에서 생산된 칩들이 발열과 성능 저하 이슈에 휘말렸죠. 당시 갤럭시 스마트폰에 들어갔던 엑시노스나 퀄컴 스냅드래곤 칩이 너무 뜨거워져서 제 성능을 못 낸다는 비판이 쏟아졌고, 이는 곧장 소비자의 신뢰 하락으로 이어졌습니다. 반면 경쟁사인 티에스엠씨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안정적이었습니다. 애플이라는 확실한 물주를 등에 업고 압도적인 수율과 패키징 기술을 자랑하며 시장 점유율을 육십 퍼센트 가까이 끌어올렸습니다. 삼성은 십 퍼센트대에서 고전하고 있는데 말이죠. 이때 퀄컴이 삼성에게 등을 돌린 건 기업 입장에서 보면 당연한 선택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더 좋은 성능, 더 안정적인 공급을 약속하는 티에스엠씨로 짐을 싸서 떠나버린 것이죠. 삼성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뼈를 깎는 아픔이었을 겁니다. 파운드리 사업부의 존폐론까지 거론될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삼성에게는 한 가지 믿는 구석이 있었습니다.
바로 기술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도박, 게임 체인저 기술인 지에이에이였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반도체 미세 공정이 삼 나노, 이 나노로 내려가면 기존의 방식인 FinFET 구조로는 전류를 통제하는 데 한계가 옵니다. 쉽게 말해 수도꼭지를 잠갔는데도 물이 줄줄 새는 현상이 발생하는 거죠. 이걸 막으려면 전류가 흐르는 채널의 세면이 아니라 내면을 모두 게이트로 감싸야 하는데, 이게 바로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도입한 GAA, Gate All Around 기술입니다. 재미있는 건 당시에 티에스엠씨는 삼 나노 공정에서도 여전히 기존의 FinFET 방식을 고수했다는 점입니다. 안정성을 택한 거죠. 반면 삼성은 삼 나노부터 과감하게 지에이에이를 도입했습니다. 초반에는 수율이 안 나와서 엄청나게 고생했습니다. 불량품이 쏟아져 나오고 고객사들은 불안해했죠. 하지만 삼성은 알았습니다. 어차피 이 나노, 사 나노로 가려면 언젠가는 지에이에이로 넘어가야 한다는 것을. 그래서 매도 먼저 맞는 게 낫다고 남들보다 먼저 이 가시밭길을 걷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현재 그 피나는 도박이 드디어 빛을 발하기 시작한 겁니다. 자, 다시 어제의 뉴스, 퀄컴의 귀환으로 돌아왔죠. 귀환으로 돌아와 봅시다. 퀄컴은 왜 잘 나가던 티에스엠씨를 두고 다시 삼성으로 돌아왔을까요? 여기에는 아주 복잡하고도 미묘한 퀄컴만의 속사정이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티에스엠씨의 오만함과 가격 정책입니다. 티에스엠씨는 현재 이 나노 공정 주문이 폭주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의 최우선 고객은 언제나 애플이죠. 애플이 티에스엠씨의 이 나노 초기 물량을 거의 싹쓸이하다시피 선점해 버렸습니다. 퀄컴 입장에서 생각해보세요. 자신들도 모바일 시장의 제왕인데 티에스엠씨에 가면 항상 애플 뒷전입니다. 게다가 티에스엠씨는 부르는 게 값입니다. 가격 협상력이 완전히 TSMC 쪽에 있는 슈퍼을의 상황이 되어버린 거죠. 퀄컴 경영진 입장에서는 불안했을 겁니다. 공급망을 한 곳에만 의존하다가 만약 TSMC 공장에 문제라도 생기면, 혹은 애플 물량 맞추느라 우리 칩 생산이 늦어지면 그야말로 재앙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대안이 필요했습니다. 티에스엠씨를 견제하고 가격 협상력을 높일 수 있는 강력한 대안. 전 세계에서 이 나노 공정이 가능한 유일한 대안. 바로 삼성이었습니다. 하지만 퀄컴이 바보가 아닌 이상 단순히 대안이 필요하다고 해서 기술력이 떨어지는 곳에 맡기진 않겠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삼성전자의 기술적 성숙도입니다. 지난 이 년간 삼성은 화성 에스쓰리 라인과 평택 라인에서 미친 듯이 공정을 안정화시켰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의 말에 따르면 삼성의 이 나노 GAA 공정 수율이 최근 예상을 뛰어넘는 수준으로 올라왔다고 합니다. 특히 발열 제어와 전력 효율 면에서 기존 FinFET 방식을 쓰다가 이제 막 이 나노에서 지에이에이를 처음 도입하려는 티에스엠씨보다 삼성이 더 많은 노하우를 축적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은 이미 삼 나노에서 지에이에이를 해봤으니까요. 시행착오를 미리 겪은 삼성의 맷집이 이제 막 새로운 구조로 진입하려는 티에스엠씨보다 앞서 나가기 시작한 순간입니다. 정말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몇 년 전 삼성을 괴롭혔던 그 기술적 난제들이 이제는 오히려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되어 돌아온 셈입니다. 물론 이것이 삼성이 티에스엠씨를 당장 넘어선다는 뜻은 아닙니다. 여전히 점유율 격차는 큽니다. 하지만 퀄컴의 이번 결정은 시장에 엄청난 시그널을 줍니다. 이제 삼성 파운드리는 쓸만하다를 넘어서 가장 진보된 이 나노 칩을 만들 수 있는 곳이라는 인증 마크를 찍어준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퀄컴이 움직이면 다른 빅테크들도 움직입니다. 구글, 에이엠디 그리고 에이아이 칩으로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엔비디아까지. 이들도 모두 티에스엠씨의 생산 능력 부족과 비싼 가격 때문에 골머리를 앓고 있거든요. 누군가 물꼬를 터주길 기다리고 있었는데 퀄컴이 그 스타트를 끊어준 겁니다. 낙수 효과라고 하죠. 티에스엠씨가 다 소화하지 못해서 흘러넘치는 물량이 삼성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고객사들이 전략적으로 삼성을 선택하는 멀티 파운드리 시대가 본격적으로 열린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삼성전자만이 가진 유일무이한 강점, 턴키 솔루션입니다. 에이아이 시대가 되면서 칩 하나만 잘 만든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이 칩을 고대역폭 메모리, 즉 에이치비엠과 얼마나 잘 연결해서 패키징하느냐가 성능을 좌우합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최첨단 메모리 에이치비엠도 만들고 최첨단 로직 칩 파운드리도 만들고 이걸 하나로 묶는 어드밴스드 패키징까지 한 번에 다 해줄 수 있는 회사는 어디일까요? 티에스엠씨는 메모리를 못 만듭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파운드리가 없죠. 없죠. 오직 삼성전자뿐입니다. 퀄컴이나 엔비디아 같은 고객사 입장에서 이 나노 공정으로 칩을 만들고 바로 옆 라인에서 에이치비엠을 가져와서 패키징까지 끝내서 납품받는다면 비용도 줄고 시간도 절약되고 성능 최적화도 쉽습니다. 이번 퀄컴 수주 이면에는 향후 에이아이 칩 시장까지 내다본 삼성의 이러한 원스톱 서비스 전략이 먹혀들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어제 주식시장은 뜨거웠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반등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고 영업이익 이십조 원 시대가 다시 열릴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께 조금 더 냉정하게 그리고 거시적으로 이 상황을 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퀄컴 수주는 끝이 아니라 시작일 뿐입니다. 진짜 전쟁은 이제부터입니다. 티에스엠씨는 가만히 있을까요? 그들은 대만의 국가적 지원을 받으며 이 나노를 넘어 일 점 사 나노, 일 나노 공정 개발에 천문학적인 돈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일본과 미국에 공장을 지으며 생산 능력을 확장하고 있죠.
삼성전자가 이번 기회를 발판 삼아 진정한 역전을 이루려면 이번에 수주한 퀄컴의 물량을 완벽한 품질로 약속된 시간에 만들어내야 합니다. 과거의 발열 이슈 같은 실수가 단 한 번이라도 반복된다면 지금의 기회는 신기루처럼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이것은 실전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바람의 방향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지난 오 년간 삼성 파운드리는 안 된다 라고 말했던 그 차가운 겨울바람이 멈추고 이제 훈풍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엔지니어들의 피와 땀으로 일궈낸 GAA 기술의 초격차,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두드려온 뚝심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우리는 어쩌면 한국 반도체 역사에 아주 중요한 변곡점을 목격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메모리 반도체의 신화를 넘어 시스템 반도체에서도 세계 일 위를 꿈꿨던 그 무모해 보였던 도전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는 이 순간, 과연 삼성전자는 퀄컴이라는 거함을 품고 다시금 비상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애플과 티에스엠씨의 견고한 동맹을 깨고 진정한 일 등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을까요? 어제 뉴스 한 줄에 담긴 의미는 이렇게나 깊고 무겁습니다. 기술은 돌고 돌고 영원한 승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습니다. 오직 혁신하는 자만이 살아남는 이 냉혹한 승부의 세계. 앞으로 펼쳐질 이 나노 전쟁의 결과가 더욱 궁금해지는 이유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퀄컴의 귀환을 어떻게 보시나요? 삼성전자의 대박력, 이제 정말 시작된 걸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날카로운 의견을 남겨주세요. 수상한 경제학은 더 흥미롭고 깊이 있는 지식 이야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